안녕하세요. 지난 시간에 어, 파일 첨부 메일 보내기 앞부분, frontend 부분 진행을 했고요. 이제 실질적으로 메일을 받아서 전 메일 폼 내용을 받고 파일 첨부할 파일을 받아서 메일로 전송하는 부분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컨트롤 backtick 눌러서 음, 터미널로 들어가시고요. mnt 그 WSL 해서 우분투로 진입을 하셔서 도커의 프로젝트 breeze king으로 프로젝트 폴더로 이동을 했습니다. vendor, bin, sale 그리고 음, artisan. 자, 만들 겁니다. 뭘 만드냐면은 mailable 클래스를 하나 만들겠습니다. 메일을 발송하려면 mailable 클래스를 하나 만들어야 됩니다. make 콜론 mailer 하고 어, 발송할 클래스 이름은 send pdf mail로 하도록 하겠습니다. send pdf mail enter. 이렇게 하면은 앱 폴더 밑에 메일 폴더 밑에 send pdf mail 점 php 파일이 생성이 됩니다. 컨트롤 키 누른 상태에서 클릭을 하면 이와 같은 형태로 구성이 되는데, 그 지난 영상에서 메일 보내기 부분을 그때도 했었는데 그때는 이렇게 생성을 하지 않았었어요. 근데 한번 차이를 보자면은 여기서 보시면은 envelope 그, 음, 봉투란 뜻이죠. 그리고 그다음에 content라는 음, method가 있고 그 다음에 attachment라는 method가 있습니다. 이건 뭐냐면은 예, 겉 봉투 부분에다가 주로 이제 제목 같은 걸 넣는 거, head라든가 이런 것들을 넣는 정 넣는 거고요. 분리를 내는 거죠. 그 다음에 이 실제 본문이라든가 이런 것들은 이렇게 content 영역에다 넣게끔 여기 마크 나온 위치 잡아주고, 그 다음에 파일 첨부할 파일이 있으면 attachments에다가 넣어서 어, 이렇게 분리를 해서 작성하라고 어, 라라벨 십일 버전부터 이렇게 달라졌어요. 그래서 이런 method가 추가됐죠. envel, envelope, envelope content attachment. 그런데 제가 지난 영상에서 작업을 했던 것은 그 이전 버전 방식으로 작업을 한 거예요. 자, 이렇게 보시면은 이런 식으로 build라고 해가지고 여기에다가 그냥 바로 본문에 해당되는 내용 제목도 넣고 첨부할 게 있으면 여기다 또 내용을 더 넣겠죠. 그래서 build build method 하나 가지고 다 처리했는데 이게 라라벨 구에서까지 구, 음, 라라벨 구에서는 이렇게 build 함수로 해서 build method를 해서 처리를 했는데 아, 라라벨 십부터는 이 build와 아, envelopment 아니 envelope, 그 다음에 contents, attachment가 공존을 하다가 라라벨 십일부터는 이제 이 method가 이제 제거되고 envelope, content, attachment 이렇게 분리해서 쓰는 형태로 하라고 어, 바뀌었습니다. 그래서 예, 이번에는 그 라라벨 십과 십일에서 바뀐 그 방식대로 코딩을 진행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지금 어쨌든 구조는 이렇게 make 콜론 메일로 해서 만들어 줬기 때문에 좀 작업하기는 편하다고 볼 수가 있겠죠. 자, 자 여기다가 public으로 파일 URL 하나 추가하고요. 그 다음에 request file path 멤버 변수를 세 개를 이렇게 추가를 하도록 하겠습니다. 세 추가하고 여기에서는 this 아 여기 con, construct에서 세 개의 값을 넘겨줍니다. request 넘겨주고 file path를 넘겨주고 파일 유알엘을 넘겨주는데 없으면 디폴트를 null로 하겠다. 그러면 요거를 이렇게 해서 이쪽으로 request request 이렇게 받고요. 그 다음에 이 부분 메일 제목 설정하는 부분, 메일 제목 설정하는 부분은 받아온 request에서 subject를 대입을 하겠다. 즉 여기 list 점 blade 점 php에서 보시면은 form action으로 전송한 이 subject 있죠. subject를 사용을 하겠다라는 거죠. 그리고 이 밑줄 그어지는 거는 이 오류 같아요. 아무리 봐도 해결이 안 되는데 이거는 무시를 해주세요. 항상 이렇게 나온다고 보시면 되겠고 나중에 뭐 브이에스 Code가 업데이트 된다든가 뭔가 설정을 바꿔서 처리해야 될 것 같은데 이건 오류 아닙니다. 오류 아니고요. 자, 이렇게 해서 envelope는 처리가 됐고 그 다음에 content 부분, content는 본문에 해당되는 건데 자, 여기서는 markdown을 사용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mark markdown 이메일에 이메일 폴더 밑에 send에 document 점 blade 점 php 파일을 사용을 하겠다는 거죠. 그러니까 여기에 views에서 보시면은 여기 이메일 폴더는 지난 영상에서 만들어 놨었고 여기다가 이렇게 만든 파일을 사용을 해서 본문을 만들겠다라는 거죠. 그 다음에 attachment, attachment 이게 중요하죠. 요, 이 부분 우리가 파일 첨부하려고 하는 거니까 자, 이 부분은 자, return empty. 만약에 비어있지, 느낌 앞에 느낌표는 반대죠. file path가 비어있지 않으면 않으면 attachment from storage this file path 이렇게 해서 첨부를 하고, 만약에 비어 있다면은 이렇게 빈 배열을 갖다가 던져, 던져주면은 끝나게 됩니다. 그렇게 이렇게 해서 이렇게 세 개의 method를 구성을 했고요. 그 다음에 constructor에서 이렇게 인자 세 개를 받아서 넘겨주는 부분 path 이렇게 처리하면 되겠습니다. 자, 그 다음에 요 어, Blade template 부분을 작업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이메일 폴더 밑에 그 리소스의 views의 이메일 폴더 밑에다가 새 파일로 send document 점 blade 점 php 파일을 딱 만들고요. 옆에서 이제 이런 형태를 갖다가 복사를 해서 사용을 할 수가 있겠죠. 컨트롤 C 카피를 했습니다. register 걸 카피해서 이렇게 넣고 component 메시지 이렇게 하고 이 안에 부분은 이렇게 지우고요. 한 가지 띄고 이메일 아까 그 request를 넘기고 있는데 그거를 이용을 해서 request로 넘어온 값을 이용을 해서 subject 그 다음에 본문 메시지 앱 이름도 한번 찍어보고요. 이렇게 해서 Blade template 부분은 구성을 했습니다.
자, 이와 같이 아, mailable mailable 클래스를 만들었고요. 이 mailable 클래스, 클래스를 send 어, 피디에프 컨트롤러에서 이제 사용을 하면 되겠습니다. 자, 먼저 request 된 거를 validate를 한번 거치고 나서 하도록 하겠습니다. Validate log file. 오늘은 구글 어, Gemini Assist가 놀고 있네요. 안 도와주네, 하나도. 자, 이렇게 validate를 거치고 통과를 했으면 메일을 발송하는데 이 메일 발송은 외부 통신이 이루어지는 부분이기 때문에 try catch 구문으로 감싸는 게 좋겠습니다. 이렇게 하고 일단 파일부터 처리해야겠죠. 그럼 request의 파일에서 doc 파일을 받아오고 file path는 파일에 파일을 저장을 하고 나면은 file path가 생기죠. 파일 유알엘은 asset으로부터 asset helper로부터 이렇게 구할 수가 있고요. 이건 서버에서 URL, 서버에서 폴더 위치고 이거는 대외적으로 보여주는 곳에서 파일 유알엘이죠. 자, 요거를 다 준비가 됐으면은 메일 예, 여기 보면은 facades 있죠. 여기서 엔터 해서 이렇게 이렇게 추가가 돼야 됩니다. facade에 있는 메일이 유지가 되어야 되고 그래서 콜론 콜론 to 처음으로 처음에 일단은 그 메일 주소, 받을 메일 주소 to 그렇게 하고 그다음에 send 호출을 합니다.
new send pdf mail mailable class enter 해서 어, 이렇게 mailable 클래스가 유지가 되어야 되고요. 그 다음에 괄호는 지워주시고 request 하나, 그 다음에 file path 첨부하고 그 다음에 파일 유알엘을 첨부합니다. 이 내용들은 mailable 클래스의 constructor에서 받는 내용이죠. 하나, 둘, 셋. request로 넘어온 값, file path, 파일 URL 이게 세 개 값을 아, construct 생성자를 통해서 받는 거죠. 받고 이렇게 하면은 이제 메일 전송이 끝나게 됩니다. 다 메일 전송이 끝나고 나면은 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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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redirect back 뒤로 다시 돌아가는데 fresh message 용 메시지를 하나 구워서 이동을 하는 거죠. PDF successfully send 이렇게 해서 돌아가도록 하겠습니다. 나 그리고 이 영상을 중간에 보시는 분이면은 지금 이 메일이 어디로 날아가는지 되게 궁금해 하실 텐데 env 설정 앞에 영상부터 순서대로 봤어야 되는데요. 이엔브이에서 이 메일 세팅 부분이 있습니다. 이렇게 Mailtrap이라는 실제 메일 서비스는 아닌데 메일이 오면 그걸 받아주고 메일처럼 동작을 하기 때문에 유사하게 사용을 테스트를 해볼 수가 있습니다. 거기서 username, 패스워드라든가 이런 걸 받아가지고 이거는 사용하시면 안 돼요. 어, 받아서 그 내용을 여기다가 채워 넣어 주시고 이런 식으로 이런 내용들을 추, 음, 채워 넣어 주시고 나서 사용을 하시면 됩니다. 그러면은 메일 발송을 테스트 해볼 수가 있습니다. 자, 여기서 새로 고침을 한번 하고 메일을 아무렇게나 써도 됩니다. 왜냐하면 Mailtrap이라는 대로 무조건 들어가거든요. 일이 가는 게 아니라 Mailtrap으로 그냥 들어갑니다. 그냥 테스트하는 용이에요. Subject 이렇게 하고 파일 첨부를 하나 아무거나 하나 이런 식으로 하나 하고요. 피디에프만 가능합니다. send pdf 파일을 누르면은 post로 해서 send underbar pdf 쪽으로 가게 되겠죠. 가게 되고 에러가 안 나면은 이렇게 fresh message가 갔다가 지금 금세 돌아온 거거든요. back해서 돌아오고 session message success 값이 여기다 이렇게 출력이 되었습니다. 그러면 메일이 날아갔는지 확인을 해야 되는 거고 그죠. 그러기 위해서는 Mailtrap으로 이동을 합니다. Mailtrap에 로그인을 좀 이미 제가 했고요. 메일이 도착을 했습니다. 일 초 전에 어, 서, 어, subject라는 제목으로 그 다음에 본문 아까 구성했던 내용들 있죠. 그 다음에 앱 이름 같은 것들, 가장 중요한 거 파일이 이렇게 첨부가 정상적으로 이렇게 됐습니다.
PDF 파일 하나 첨부를 했는데 이런 식의 PDF 파일이 정상적으로 열리는 것을 확인할 수가 있겠습니다. Mailtrap도 가입을 하면은 무료로 사용이 가능하고요. 메일을 어떤 메일이든지 간에 이쪽으로 받을 수가 있고 메일 테스트 용도로는 아주 끝내줍니다. 어떤 메일이든지 간에 다 내가 수신을 합니다. 예. 그 부분은 착오가 없기를 바라고요. 이제 요거를 갖다가 실제적으로 실전에서 사용을 할 때는 요거를 갖다가 Mailtrap이 아니라 다른 그 유료 에스엠티피 서비스를 이용한다든가 해서 사용을 하면 되겠습니다. 아니면 에스엠티피 서버가 있다면 그 서버를 사용을 하시면 되겠고요. 그렇게 해서 오늘 어, 영상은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리고 git 그 주소가 있, 있는데요. 자, 여기에 지금 차곡차곡 어, 정립이 되고 있습니다. 지금 여기에. 그래서 여기에서 필요한 내용을 받아보시면 되겠습니다. 메일로 이렇게 commit이 되고 있으니까요. 푸시가 되고 있고. 오늘 준비한 내용은 여기까지입니다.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